아나이스 씨, 요즘 야채와 과일 가격이 많이 올랐다면서요?
네. 장마철이 되면 야채나 과일 가격이 항상 오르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저는 항상 고기를 많이 먹는 편이라 야채나 과일 가격은 잘 몰라요.
고기는 계절에 따라 가격 변화가 크지 않아요?
네, 고기의 가격은 계절의 영향을 받지 않는 것 같아요.
그렇군요. 저는 야채나 과일 가격이 오르면서 식비가 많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은 학생 식당에서 사 먹고 있어요.
괜찮은 것 같아요. 학생 식당에서 사 먹으면 혼자 음식 재료를 사서 만들어 먹는 것보다 더 저렴하고 음식도 다양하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요리 과정을 생각하면 학생 식당에서 사 먹는 게 집에서 만들어 먹는 것보다 쌀 수도 있어요. 하지만 빨리 물가가 안정돼서 식비 걱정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아나이스 씨, 요즘 야채와 과일 가격이 많이 올랐다면서요?
네. 장마철이 되면 야채나 과일 가격이 항상 오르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저는 항상 고기를 많이 먹는 편이라 야채나 과일 가격은 잘 몰라요.
고기는 계절에 따라 가격 변화가 크지 않아요?
네, 고기의 가격은 계절의 영향을 받지 않는 것 같아요.
그렇군요. 저는 야채나 과일 가격이 오르면서 식비가 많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은 학생 식당에서 사 먹고 있어요.
괜찮은 것 같아요. 학생 식당에서 사 먹으면 혼자 음식 재료를 사서 만들어 먹는 것보다 더 저렴하고 음식도 다양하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요리 과정을 생각하면 학생 식당에서 사 먹는 게 집에서 만들어 먹는 것보다 쌀 수도 있어요. 하지만 빨리 물가가 안정돼서 식비 걱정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아나이스 씨, 요즘 야채와 과일 가격이 많이 올랐다면서요?
네. 장마철이 되면 야채나 과일 가격이 항상 오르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저는 항상 고기를 많이 먹는 편이라 야채나 과일 가격은 잘 몰라요.
고기는 계절에 따라 가격 변화가 크지 않아요?
네, 고기의 가격은 계절의 영향을 받지 않는 것 같아요.
그렇군요. 저는 야채나 과일 가격이 오르면서 식비가 많이 들더라고요.
그래서 요즘은 학생 식당에서 사 먹고 있어요.
괜찮은 것 같아요. 학생 식당에서 사 먹으면 혼자 음식 재료를 사서 만들어 먹는 것보다 더 저렴하고 음식도 다양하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요리 과정을 생각하면 학생 식당에서 사 먹는 게 집에서 만들어 먹는 것보다 쌀 수도 있어요. 하지만 빨리 물가가 안정돼서 식비 걱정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